오늘 하는 거 삼각형 외심. 자, 여기서 외심이 뭐냐? 외심은 외접원의 중심이라고 부른다. 이걸 줄여서 외심이라고 불러. 알겠지? 외접원의 중심. 이 줄임말이라는 것은 수십 년 전부터 썼, 썼나 봐. 어, 외접원의 중심을 우리는 외심이라고 부른다. 그럼 외접원은 뭐냐? 이거는 설명하긴 좀 그렇고 그림을 잘 봐. 그림을. 원이 이렇게 있어. 삼각형 이런 식으로 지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외접원이라는 거는 삼각형 에이비씨 이렇게 있잖아. 외접원은 삼각형 그 꼭지점을 다 지나가고 있는 원을 우리는 외접원이라고 불러. 이게 외접원이야. 이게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이야. 알겠지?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이 이렇게 있어. 그때 그 원의 중심, 요, 요 중심, 요, 이걸 O라고 부르면 이 O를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라고 부른다. O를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다. 이렇게. 알겠지? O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다. 그러면 이 외심에 중요한 성질이 있다. 자, 우리가 지금 어, 정의는 먼저 알았어. 외심 뭐라고? 외접원의 중심이야. 이렇게 대답해야 돼. 야, 외심 뭐야 했는데 이상한 말 하면 안 돼. 외접원의 중심이야. 성질 첫 번째 뭐냐? 이런 게 있다. 오에이 길이와 오비 길이와 오씨 길이를 보라고. 오에이 길이와 오비 길이와 오씨 길이를 보라고. 어떨 것 같아? 같은 거 알겠어? 왜 같겠어?
반지름 같은.
반지름이니까. 그렇지, 반지름이니까. 와, 우리 석영이가 드디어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 씨.
네?
반지름이니까 같지. 반지름이니까. 알지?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에서, 자, 이거를 말로 풀면 이렇게 쓴다. 외심에서 각 꼭지점까지 거리는 같다. 막 보기엔 이렇게 적혀 있을 거라고. 외심에서 각 꼭지점까지 거리는 같다 라고 쓰여 있을 거라고. 알겠지? 그 다음 두 번째. 얘들아, 그러면 이제는 삼각, 삼각형 오에이비, 또 삼각형 오비씨, 또 삼각형 오씨에이 다 무슨 삼각형? 아, 눈이 아니지 참. 이거 이거 전부 다 무슨 삼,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이야.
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각 두 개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그래서 각 오에이비와 각, 각 오비에이가 서로 같아야 돼. 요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거 둘, 요각, 요각 같아야 돼. 맞지? 또 각 오비씨와 각 오씨에이가 서로 같아야 돼. 이거 두 개, 두 개 똑같아야 돼. 또 각 O, 오씨에이와 각 오에이씨가 서로 같아야 돼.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그래서 나눠서 할까? 그래서 세 번째는 이 번 때, 이 번 내용 때문에 꼽표 두 개, 동그라미 두 개, 세모 두 개 다 합치면 백팔십이잖아.
네.
그래서 꼽표 한 개, 동그라미 한 개, 세모 한 개 더하면 얼마가 돼야 되겠어?
구십.
구십이 된단 말이야. 맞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네 번째. 이 네 번째는 요걸 잘 봐. 각 비오씨를 볼게. 각 비오씨. 요각 말하는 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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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각 비오씨. 각 비오씨라는 것은 얘들아 백팔십 도에서 이 동그라미 빼면 되는 거 아니냐?
맞아요.
이거 다 이해하겠지? 그러면 다시 백팔십에서 얘들아 동그라미라는 것은 잘 봐, 이게 바로 위에 삼 번 때문에 동그라미는 동그라미는 구십에서 꼽표 빼고 세모 뺀 거 아니냐?
맞아요.
맞지? 맞잖아. 동그라미는 구십에서 꼽표 빼고 세모 빼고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다시 얘는 계산하면 이게 마이너스 백팔십이잖아. 사라지는 숫자가 결국 이래 되겠네. 요 안에 마이너스 앞으로 튀어나와 버리면 이하고 꼽표 더하기 세모 되는 거 아니냐? 요 세모다. 세모 이렇게. 자, 이거를 얘들아 그림을 봐. 그림을. 이거를 막 요 계산하는 과정을 물론 알면 좋겠지만 그림을 잘 보면 이 각은, 근데 이 각 말하는 거거든. 이 각은 꼽표 더하기 세모란 건 뭐야? 요거야, 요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이 각은 요 놈의 두 배야. 얘가. 얘가 사십 도면 얘는 팔십 도야. 얘가 오십 도면 얘는 백 도야. 이해돼?
네.
마찬가지로 요쪽은, 요각은 이거의 두 배가 된다고.
음,
또 이 각은 이거의 두 배가 된다고. 이해돼?
네.
어, 요렇게 쓴다고. 이게 외심 성질 크게 다 있는 거야, 이게. 정리. 외심의 위치. 외심의 위치 마지막 내용이다. 자, 우리 지금 보면 요 삼각형을 보면 요 삼각형은 바로 내각 삼각형이다. 내각 삼각형이 아니고 예각 삼각형이지. 예각. 맞지? 삼각형이 이렇게 안 써지지? 예각 삼각형. 맞아? 예, 예각 삼각형이 뭐냐면 각 세 개가 다 구십보다 작은 애들. 예각 삼각형은 너희들이 보다시피 이 외심이 삼각형 안쪽에 있어. 이, 어, 알겠지? 예각 삼각형은 첫 번째, 예각 삼각형은 삼각형의 내부에 외심이 있단 말이야. 근데 자, 그림을 잘 봐. 직각삼각형. 직각. 얘들아 봐봐. 직각삼각형이면 여기가 직각이잖아.
네.
그럼 아까 뭐라 했어? 이 외심과 여기, 여기, 여기 요각의 두 배가 이거잖아.
네.
그러면 요각의 두 배가 백팔십 도 돼야 되는 거지. 이 직각이니까.
네.
맞잖아. 다시. 이 각의 두 배가 요각이잖아. 요각의 두 배가 요거잖아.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딱 일자로 벌려, 벌리면 요런 모양 되는 거 아니냐? 요거, 요거를 이렇게 있는 거를 이렇게 세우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거 직각삼각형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구십 도의 두 배가 백팔십 도 아니야?
맞아요.
맞지? 그래서 직각 두 번째 직각삼각형. 삼각형은 외심이 어디 있느냐? 요거 되게 중요해. 빗변의 중점. 중점, 가운데점. 빗변의 가운데가 바로 외심이 되는 거야. 이거 제일 중요해. 알겠지? 빗변의 중점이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하나 남았지. 세, 세 번째 뭐야? 뭐겠어?
뭐지?
둔각 삼각형. 자, 또 그린다. 원이 이렇게 있다. 삼각형이 둔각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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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여기가 이제 각이 백구십 도보다 늘어, 늘어난 거야. 아, 생각을 해봐. 여기서 여기가 직각이잖아. 여기서 요 두 변 보이지? 이 두 변 이거. 요거 요거 보여?
네.
둔각 되려면 이게 이렇게 더 벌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더 벌어지면 당연히 요건 위로 쭉 따라 올라오겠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온다고. 그럼 외심 어디 있냐고? 여기 있다고. 여기. 삼각형의 외부가 되겠다. 그러니까 예각 삼각형은 삼각형의 내부 안쪽에 있고, 둔각 삼각형은 삼각형 바깥쪽에 외심이 있고, 직각 삼각형은 삼각형 빗변의 가운데에 바로 외심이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자, 거꾸로도 알아야 돼. 거꾸로. 요거 직각 삼각형 빗변의 중점이 뭐라고?
외심의 위치.
외심이라고. 다시 직각 삼각형 빗변의 중점이 뭐라고?
외심.
외심이라고. 요거만 그대로 한번 적어봐. 어디 빈 자리에다가. 직각 삼각형 빗변의 중점은 외심이다. 외심에서 꼭지점으로 연결 다 시켰다. 그러면 이 구십 도의 두 배는 백팔십 도가 됐어. 얘들아, 이거의 두 배는 어디야? 이거의 두 배가 여기야, 여기.
음.
알겠지?
음.
이거의 두 배는 이거야. 그 책에 있으면 표시 좀 해놔. 이거의 두 배가 이거야. 이쪽도 마찬가지야. 요놈의 두 배가 이거야. 알았지?
네.
근데 이건 시험 문제 잘 안 나와. 자, 둔각삼각형 잘 봐. 여기 외심에서 각 꼭지점으로 선 다 껐어. 이렇게. 이렇게 껐잖아. 여기, 여기처럼. 외심에서 꼭지점으로 연결 다 했단 말이야. 이렇게. 이것도. 보여?
네.
자, 그러면 여기에 두 배가 뭐가 되겠어? 요거 이제부터 요거 시험 문제 잘 나와. 요거의 두 배 어디겠어?
저기. 요거.
이거도 알겠나? 이거 모양이 맞잖아. 요쪽 요쪽 똑같잖아 모양이.
음. 아, 나 이제 알았다.
자, 이거 아니라고. 제일 많이 틀리는 게 이거의 두 배가 여기다라고 하는 애들이 있다고. 각이 마주보고 있냐? 얘랑 얘랑 지금? 아니잖아. 똑같이 이렇게 있으면 밑에도 똑같이 이렇게 모양이잖아. 맞아? 이거의 두 배가 이거잖아. 모양 똑같잖아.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맞지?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거의 두 배가 아래쪽으로 볼록하니까 이쪽도 아래쪽으로 볼록하도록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 요게 두 배라고. 요거 잘 나와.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와. <clears throat> 그럼 마찬가지로 이거 얘들아, 이거의, 이거의 두 배는 뭐겠냐고. 이게 아니고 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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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의 두 배는 어디겠냐고. 이거의 두 배. 여기다, 여기 여기. 오케이? 또 이쪽도 이거의 두 배가 어디야? 이거다 이거.
여기. 오케이.
됐나?
네.
어. 하나 빼먹었다. 미안하다. 삼각형 외심 찾는 법. 어, 니들이 한번 봤는지 모르겠다. 역사책 보면은 왜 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원래 원이었거든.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 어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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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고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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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고 있어. 이렇게 웃고 있고 이렇게 시 이렇게 있는 어떤 토기 같은 거 역사책에 있는 게 거기 있을 거야.
뭐예요?
어?
쟤 뭐예요?
토기라고. 토기. 토기인데 토기
요?
어, 토기!
토기 그 어떤 유물인데 유물
나 토기 아는데?
내가 나 크기 아니야.
유물인데 원래 원 모양이었는데 있잖아. 그게 뭔가 깨진 모양이야. 깨져가지고 여기에 있던 어떤 이렇게 장식품 같은 걸 썼는 건가 봐 이거를. 근데 이렇게 이제 얼, 눈 표시 있고 이렇게 어? 웃는 모양 이렇게 있는 이런 거 있어. 그래서 이거를 복원을 했단 말이야. 원이 되도록 이렇게. 자, 근데 니들 그래서 궁금하지 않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 원이야. 근데 이렇게 일부분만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서 중심을 어떻게 잡을까? 아니, 중심을 찍어야 컴퍼스로 돌려가지고 원을 만들, 완성시킬 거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자, 질문이 이거야. 원에 일부분만 있어. 이걸 가지고 중심을 찾아야 돼. 어떻게 할까?
그, 안 그려진 그 더 그리기?
중심을 찾아야 된다니까?
아,
중심 어떻게 찾냐고. 내 말이 안 들려? 중심 어떻게 찾냐고.
자로.
자, 중심 어떻게 찾는지는 중일 때 다 배웠다. 이것도.
붙이고.
부채꼴도 중심을 알아야 부채꼴 그리지.
원이 있을 때, 이거 지압 보자. 민망하다. 원이 있는데 여기 현이 이렇게, 활선이 이렇게 지나가. 중심이 여기 있어. 중심에서 이 요, 요, 여섯 여기까지가 현이거든. 현의 가운데 점으로 선 딱 꺼버리면 이거 이거 이 얘랑 얘랑 몇 도가 이루, 이루어지노?
구십 도.
수직이지, 그지? 이렇게. 지금 이 길이 이 길이 똑같단 말이야. 이걸 반대로 이용하는 거야.
어.
여기에다가 현을 하나 그려. 이렇게 마음대로 현을 그려. 그리고 현에서 수직 이등분 되도록 선을 쭉 그어. 이렇게 수직 이등분 되도록 이렇게 되도록.
오.
그러면 요 선 어딘가에 중심이 있다는 얘기야. 오케이? 하나 더 그려. 이렇게 선 하나 꺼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수직 이등분 되도록 또 선을 쭉 꺼.
음.
수직 이등분 되도록. 그럼 만나는 점이 생겨. 얘가 바로 이 원의 중심이 된다. 그럼 만약, 그러면 이 현을 이 삼각형이라고 생각해봐. 삼각형의 변이라 생각해봐. 삼각형의 변. 이 현을 삼각형의 변이라 생각해보라고. 삼각형의 변도 현 맞지, 그지? 그럼 이 현의 수직 이등분선에는 보면 뭐가 있어야 돼? 중심이 있어야 돼, 이렇게. 또 이 현의 수직 이등분선에는 중심이 있어야 돼. 또 이 현의 수직 이등분선에는 중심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외심 어떻게 찾느냐? 바로 각 변의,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다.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이게 바로 내 외심을 구하는 방법이야. 외심을 구하는 방법. 삼각형이, 삼각형 이런 식으로 있어. 지워버리자. 삼각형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자, 이 변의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이 정도 되면 되겠다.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수, 이등분도 되면서 수직인선. 또 이 변의 수직 이등분선 이쯤 되겠지, 그지? 이등분도 되면서 수직도 되는 이런 선. 또 이 변의 수직 이등분선 이렇게 그어주면 수직도 되면서 이 길이 이 길이 같대. 그러면은 이제 바로 무슨 점이냐? 외심이라는 거지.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바로 외심이다.
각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이 외심이다. 정리하자. 삼각형 외심. 외심이 뭐였지?
원집 원 외점원
외접원의 중심. 외접원의 중심이고 그 외심 어떻게 찾지? 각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이다.
점
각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 알겠지? 요까지가 외심의 의미다. 에이비씨가 외심이란다. 아니, O가 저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란다. 자, 그럼 아까 말했다. 외심 어떻게 찾는다고?
교, 각, 네,
각, 그냥 교점이 아니고 각 변의 수직이등분선. 수직은 표시되어 있는데 이등분이 표시 안 돼 있어. 그래서 이 길이 길이 같아.
아,
이 길이 길이 같아. 이 길이 길이 같아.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야 돼. 됐냐? 수직도 되면서 이등분도 돼야 돼. 자, 일 번 오에이와 오비가 같대. 아까 첫 번째 성질이 뭐였어? 외심에서 각 꼭지점까지 거리가 어때야 된다고? 왜냐면 원이 이렇게 지나갈 거니까.
네,
반지름으로 똑같다 그랬지, 그지? 일 번은 맞는 말이다. 이 번 오이와 오에프 이거는 다르다. 모른다 이거는. 이거, 이것도 똑같다는 건 말한 적 없다.
음,
참고로 이거는 내심의 성질이야. 다음에 배우는 내심. 이 번이 틀렸어. 삼 번 에이에프와 씨에프가 같대. 맞지, 그지? 왜냐면 수직 이등분이니까.
네,
삼 번 맞고. 사 번 삼각형 오비이, 오비이 이 삼각형, 삼각형 오씨이 이 삼각형 합동이지. 이등변 삼각형이었으니까.
네,
어, 이것도 맞는 말이야. 그럼 오 번 오에이디, 오에이에프 이거는 모른다, 그제? 합동인지 아닌지. 맞나?
네,
답은 그래서 이 번, 오 번이 되겠다. 육십. 그 다음에 육십칠 번 이게 외심이면 오에이 길이와 오비 길이가 똑같다 그랬지?
네,
그러면은 얘는 무슨 삼각형이냐면 오에이비가 이등변 삼각형이었지?
네, 네,
그럼 얘가 이십오 도지? 합치면 오십이니까 x는 백삼십이 되겠다, 그제? 요렇게. 그 다음 직각삼각형 빗변의 중점이
외심,
외심이라고. 다시 직각삼각형은 외심 어디 있다고?
빗변, 네,
빗변의 가운데 있다고. 중점이라고. 중심이 아니고.
아, 중,
그래서 여기 얘가 외심이야. 그러면 지금 외접원 넓이 물었지?
외접원 넓이 물었잖아.
네.
그럼 넓, 원넓이 어떻게 구하는데, 원넓이?
파이어스.
그렇지. 파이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이란 말이야. 이 문제 반지름이 얼마일까? 반지름 오겠지. 이게 지름이라고. 지름. 이렇게 원이 이렇게 지나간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억나?
네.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반지름이 오란 말이야. 오. 답은 이십오 파이가 되는 거지. 칠십삼 번을 딱 보는 순간 아, O가 외심이라 했으니까 바로 에이비의 중점이구나 라는 걸 알아야 돼. 반지름은 육이구나. 그래서 에이비 길이는 십이가 되는구나 가 돼야 되는 거지. 됐냐?
네.
다음 칠십오 번. 마찬가지 그림에서 직각삼각형인데 뭐라 해서 줄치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빗변의 중점을 오. 삼각형 에이비씨가 지금 현재 직각삼각형이잖아.
네.
근데 빗변의 중점이래. 이게 뭐다고?
네.
외심이라고. 외심은 각 꼭지점까지 거리가 어떻다고?
맞다.
같다고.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십팔 도야. 이거 몇 도가 돼야 돼 그러면? 두 배니까 오십육 도가 돼야 되겠지, 그지?
오십.
되겠다. 칠십팔 번. 내가 한 가지 그냥 나는 이렇게 풀어. 보통 이렇게 오에이, 오비 연결돼 있잖아. 오씨만 연결 안 돼 있지, 그지 지금?
네.
쌤은 그냥 이렇게 보통만 이어줘. 그러면 아까 했다. 얘가 삼십오면 이것도 삼십오다. 맞지? 얘가 이십오면 이것도 이십오다. 여기 x니까 이것도 x다. 그래서 칠십, 오십, 이거 백이십이니까 이엑스가 육십, x는 삼십 되겠네. 백팔십 돼야 되니까.
음.
됐나? 오케이. 쉬운 건 빨리빨리 좀 넘어갈게. 팔십일 번. 기억나냐? 요 x의 두 배가 y라고. 이엑스가 y라고. 아까도 말했듯이 내가 이렇게 이어주라고. 보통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쪽이 삼십이야. 이등변이니까. 이쪽이 오십이야. 아, 이십오야, 이십오. 그럼 오십오란 말이야, 이게 오십오.
네.
x가 오십오야. y는 백십이 되겠지, 그제?
네.
그럼 다 백육십오가 되겠네? 되겠나?
네.
오케이. 자, 지금 에이오비.
에이오비 요거, 비오씨 요거, 씨오에이 요거 의 비가 삼 대 이 대 사래. 맞지? 어. 이거 대 이거 대 이거가 삼 대 이 대 사란다. 이거 다 합치면 얼마, 얼만데?
삼백육십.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찾냐면 삼백육십을 안녕 삼, 이, 사 합친 거 구분의 삼. 이게 바로 요 녀석 각이야. 요거, 요거. 구분의 삼. 아홉 개 중에 세 개 해당하잖아, 이게 지금. 이거 백이십 도가 되겠네. 그 다음 거는 구분의 이가 되겠지, 그지?
음,
구분의 이니까 팔십 도 되겠다, 이거. 합치면 이백이니까 나머지 하나는 백육십이겠지, 뭐.
음,
맞지?
네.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요거의 반띵이 요거라고. 사십 도. 팔십 도의 반띵이 사십 도 요거. 백이십 도의 반띵이 육십 도. 맞지? 백육십 도의 반띵이 팔십 도. 답은 각 문제는 각 에이비씨를 물었으니까 답은 팔십 도가 되겠다. 됐지? 이렇게.